KPGA 클래식 최종 라운드 주요 장면 만나보시죠. 이십칠 포인트 단독 일 위로 최종 라운드를 출발한 장유빈 선수였는데요. 오늘 그 초반 흐름은 그 누구보다 안정적이었습니다.
그렇죠. 전반 나인홀에서 장유빈 선수는 거의 실수가 없었거든요.
예.
어, 보기도 안 나왔었고 버디만 세 개 기록했는데 후반 들어와서 바람의 방향이 좀 바뀌어서 그런지 후반 들어와서는 조금 그 플레이 내용이 좋지 못했습니다.
사 번 홀에 이어서 또 육 번 홀에서
전반 파파이브 홀에서 뭐 전부 쉽게 핀에 가깝게 붙이는 파파이브 세컨 샷이 나왔잖아요.
그렇죠.
네.
투온에 성공한 이후에 그래도 버디까지 성공을 했던 장유빈이었고요. 반대로 김찬우 선수도 파행진이 이어오다가 칠 번 홀에서 첫 버디가 나왔습니다.
네.
특히 오늘 김찬우 선수는 버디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티샷은 조금 흔들렸어도 그 다음 샷을 참 잘 붙였어요.
그렇습니다. 네.
육 번 홀에 이어서 또 팔 번 홀에서도 투온에 성공한 장유빈인데요. 그 두 번의 이글 기회를 이글로 연결하진 못했습니다. 그래도 자신의 전반 세 번째 버디가 나왔고요. 칠 번 홀의 버디 이후에 김찬우 선수도 보기 없는 플레이를 하고 있었는데 십 번 홀과 십일 번 홀에서 연속 보기가 나왔죠.
네. 그렇습니다.
그 두 개 홀에서 두 점을 잃었고,
근데 대단한 게 이 십이 번 홀부터 좀 까다로운 샷들이 이제 홀들인데 여기서 연속 세 개의 버디가 나왔거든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십일 번 홀에서는 김찬우와 장유빈 두 선수가 함께 보기를 기록했는데 바로 그 십이 번 홀에서 그 두 선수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
그렇죠. 십이 번 홀에서 구십오 미터에서 김찬우 선수는 뭐 거의 들어갈 뻔한 그런 샷이 나왔었죠.
예. 십이, 십삼 그리고 또 십사 번 홀까지 세 홀 연속 버디에 성공하는 김찬우 선수고요. 특히 이 파쓰리 홀에서의 이 버디는 앞서 인터뷰에서 얘기한 것처럼 김찬우 선수 본인도 참 떨리는 <laughs> 순간이었습니다.
그러니까요.
여기서도 장유빈 선수가 버디를 했었거든요.
예. 이때가 이제 one on이 가능한 파포 홀이고 후반에 첫 버디가 나왔던 거예요.
<laughs> 네.
김찬우 선수는 티샷이 흔들린 이후에 벙커샷 그리고 이 버디 펫을 먼저 성공하면서 또 장유빈 선수에게 압박을 다시 되돌려줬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한 점 차로 마지막 홀에 들어선 김찬우와 장유빈인데요. 사실 이 김찬우 선수의 남은 펫 거리가 조금은 애매하긴 했죠.
불안한 파펫이었죠.
예.
어, 그렇지만 저는 좀 예상을 했던 게 저 정도 거리 파펫을 거의 놓치질 않았었습니다. 이번 대회에서요.
그러니까요. 버디 펫이 약하게 흘러갔고요. 한 점 차였기 때문에 먼 거리에서 장유빈 선수가 들어가면 우승을 차지할 수도 있었는데요. 하지만 아쉽게 홀을 외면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번의 부담감을 이겨내야 했던 김찬우 선수의 마지막 파펫과 함께 통산 이 승에 성공합니다.